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14장 33절에서 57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은 168쪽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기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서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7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옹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요즘 오미크론이 너무 심해서요. 여러분의 건강에 그리고 안전을 먼저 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대면과 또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안전과 건강을 날마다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1학년에서 3학년 초등부 아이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초등부 아이들도요, 레위기 말씀 이 본문으로 큐티를 하고 거룩에 대해서 말씀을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초등부 아이들은 주로 거룩에 대한 개념을 먼저 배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먼저 배웁니다. 거룩은 하나님을 닮는 거예요. 우리가 엄마 아빠를 닮아 좋은 행동을 하면 엄마 아빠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거룩은 다르다는 말이에요. 좋은 것과 나쁜 것은 서로 다른 거예요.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나쁜 생각을 하는 사람과 다르게 행동해요. 거룩은 바쳐졌다, 드려졌다는 말이에요. 옛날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짐승을 잡아 하나님께 바쳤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없애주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자기 몸을 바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 바쳐진 것은 거룩하게 된 거예요. 거룩은 흠이 없다, 완전하다는 말이에요. 어디 긁히거나 깨지거나 더럽혀진 것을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릴 수 없어요. 거룩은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을 올바르게 하는 거예요.
거룩은 구별이에요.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행동하는 거 내 마음속, 내 생각 속에 그대로 담게 돼요. 나를 즐겁게 하는 거 세상에 너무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들은 구별할 수 있어야 해요. 내가 보고 내가 듣고 가장 먼저 할 것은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거룩을 먼저 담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아이들과 거룩에 대한 개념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등부 아이들과 부장님, 선생님들은요, 사순절 40일 기간 동안 사순절 미디어 금식을 합니다. 미디어 금식이란 스마트폰, 텔레비전 시청 줄이기, 컴퓨터 게임 등을 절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코로나 이후 평균 미디어 시청률이 30%나 늘어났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미디어는요, 뇌에 영향을 줍니다. 미디어는 중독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미디어는 미리 어렸을 때부터 절제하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즉, 거룩한 습관이 거룩한 일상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요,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을 하는 백성들에게 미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혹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가나안 땅의 진입을 전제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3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은요, 아론이 제사장으로서 해야 할 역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동시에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본문 33절과 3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34절의 시작은요, 1인칭 주어는 내가입니다. 내가. 근데 여기서 내가의 주어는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주인이십니다. 아니, 하나님은요, 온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입니다. 그래서 34절에 보면 두 번이나 기업으로 준 땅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그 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가나안 땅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여호수아로 하여금 그 땅에 거룩하지 않는 백성들을 모두 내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을 거룩한 나라로 삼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치르는 모든 전쟁은요, 거룩한 전쟁, 야훼 전쟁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이스라엘 민족이 감당해 주길 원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 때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업으로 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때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그 진단과 처리는 제사장이 합니다. 왜냐하면요, 그 당시 제사장은 의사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처리 과정은요, 5단계의 절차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첫째는 37절에서 38절의 말씀입니다. 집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색점이나 푸르거나 우묵하면 7일 동안요, 그 집을 폐쇄합니다. 즉, 즉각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둘째, 39절에 보면요, 7일 후에 다시 가서 그 집을 살펴봅니다. 제사장이요. 셋째는요, 39절에서 40절에 보면 만약 색점이 퍼졌으면 그 돌을 빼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립니다. 넷째, 집안 사방을 긁어내어 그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립니다. 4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집안 사방을 긁어내고 흙을 성 밖에 내버리는 것은 곰팡이 균이요, 혹시 다른 곳으로 퍼졌을 가능성에 대한 대비의 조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42절에 보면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고 다른 흙으로 발라서 집을 재건합니다. 그런데요, 만약 이렇게 처방을 한 후에도 43절 가옥에 부정이 발생했으면 돌을 빼내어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45절을 보십시오. 그 집 주인은요, 자신의 집을 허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돌과 재목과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내어 버립니다.
나무가 귀한 가나안 땅에서 어렵게 나무와 돌로 만든 집을 허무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부정은요, 퍼져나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손해를 감수해야만 합니다. 이처럼 집을 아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사람인 그리고 공동체를 보호해야만 한다는 거죠. 즉, 소유보다 먼저는 사람입니다. 또한 소유보다 먼저는 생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부정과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이 부정의 문제는 반드시 처리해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46절에 보시면 그 집은 완전히 폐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을 짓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집을 허무는 일은 아까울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소유가 없어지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소유보다 중요한 것은 생명이고 공동체의 안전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옥에 난 곰팡이균의 특징은요, 주변으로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아깝지만 공동체와 사람을 먼저 생각하여 집을 폐쇄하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죄의 속성과 부정의 속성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죄도 전염되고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죄도 아까워하지 말고 철저하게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요, 거룩은 사랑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자 부정의 근원을 제거하고 빠르게 퍼져나가는 균을 막고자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이어서 그럼 가옥에 재발이 안 됐을 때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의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8절과 58절은 고침받은 후에 정결의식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만약 그 집을 고쳐 바른 후 색점이 퍼지지 않았으면 48절에 제사장이 정하다라고 선언합니다. 그 다음에 정결의식이 진행됩니다. 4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이 의식을 거행하기 위해서 준비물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준비물은요, 반드시 살아있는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입니다. 이것은요, 사람의 정결의식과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50절에서 53절에도 역시 사람의 그 경우와 동일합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첫 번째 정결의식 나오고요. 기름 바르는 의식은 가옥엔 안 합니다. 그런데 사람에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을 의식주 모든 면에서 거룩하길 원하셨습니다. 먹는 거, 입는 것은 물론이고요, 사는 집도 거룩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범주가 거룩한 곳으로 구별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임재가 머뭅니다. 특히 레위기는요, 인간 세계와 자연 세계가 유기적으로 관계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뿐 아니라 집도 땅도 거룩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땅에는, 죄송합니다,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언약적으로 거룩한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언약 공동체, 거룩 공동체, 생명 공동체입니다. 내 문제가 이웃의 문제이고요. 내 아픔이 이웃에게 영향을 줄 수 있고 내 죄가 이웃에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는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반드시 처리해야 되는 문제가 바로 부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레위기는 정하고 부정에 분별하고 가르치는 것은 제사장의 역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제사장이 반드시 백성들에게 거룩을 가르쳐야 함을 규례로 만들었습니다. 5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규례라는 말은요, 토라라는 용어입니다. 토라는요, 율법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가르쳐야 할 말씀입니다. 즉 제사장의 역할은 정하고 부정한 것을 분별하고 가르쳐야 한다는 말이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또 하나, 제사장은 신중해야 합니다. 제사장이 정하다, 부정하다를 신중하게 판단해야지만 이 사람이 공동체에서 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사장이 부정하다 하면 공동체 밖으로 밀려나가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이 그걸 신중하게 잘 분별해서 판단해야지만 이 사람은 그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왜요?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의 역할이 중요하고 제사장은 반드시 이 거룩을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적 교훈을 정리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집의 부정이 곰팡이균의 특성은 퍼져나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은요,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단하며 멀리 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공동체를 사랑하고 보호하려는 거룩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기에 거룩은 사랑에서 나옵니다. 거룩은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거룩은 올매이는 짐이 아닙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함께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둘째, 거룩하신 하나님은 땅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백성뿐 아니라 집과 땅도 거룩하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레위기는요, 인간의 생명의 기원을 거룩하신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결함은 생명, 즉 거룩함으로 나아갑니다. 근데 부정은요, 죽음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을 철저하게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가혹의 부정은 가혹의 손해가 되더라도 아깝다고 여기지 말고 공동체의 정결함과 생명을 위해 허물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죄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죄는 즐기려고 생각하지 말고, 죄는 그곳에 머물려고 생각하지 말고 생명을 위해 멀리하고 피해야 합니다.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바로 환희 크로스비입니다. 환희 크로스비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나의 영원하신 기업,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인애하신 구세주요 등 많은 찬송시를요 지었습니다. 그녀는 어릴 적 의사의 실수로요 두 눈을 잃어서 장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신앙 좋은 할머니와 어머니 곁에서 매일 성경과 다양한 책들을 귀로 들을 수 있으니까요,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녀의 찬양 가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 사랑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력을 주신다고 해도 더럽혀지지 않는 깨끗한 영혼의 눈으로 천국에 가서 가장 먼저 눈을 뜨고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나는 이 땅에서의 시력을 거절하네. 나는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네. 나의 모든 삶은 불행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야. 이제 나는 하나님께서 내 자신을 사용할 수 있도록 언제나 성결한 삶을 살겠네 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별된 일상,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요 거룩한 습관이 거룩한 일상이 되는 그런 삶을 만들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지 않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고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씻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세계와 열방을 주님 주권 안에 다스려 주십시오. 그래서 전쟁이 없고 분열과 아픔이 없도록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무엇보다 죄악된 세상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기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을 힘쓰는, 그리고 거룩한 습관이 거룩한 일상을 만들어내는 삶을 살아가고자 오늘 하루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뜻 그리고 주님을 닮아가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